여기서 시작하셔도 상관없고 보통 여기서 다 시작을 하세요.
네.
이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먼저 한번 돌리고,
이 끈은 어, 이, 어, 어디서 구매해요?
네, 인터넷 구매할 때도 있고요.
인터넷?
직접 서울로 가서 동대문에서 사올 때도 있습니다.
뭐라고, 응. 이거 뭐라고 검색하면 나오나요?
이게 지금 보테가 끈이라고 하는데 보통 가죽끈이라고 부르시거든요.
네. 가죽끈요?
예,
그러면 이게 공통된 용어예요? 가죽끈 하면 이게 떠요? 인터넷?
미용가위 가죽끈 하면 잘 나옵니다.
아, 아,
이렇게 한 번만 감으시고 한 번 돌리고 나서 이 손을 꽉 이 밑부분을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
네. 음. 어, 네. 아, 한 번 안으로 넣고 얘를 덮어서?
한 번, 한 번만 안으로 놓고, 예. 근데 이걸 손을 놓으면 풀려버리니까 여기를 잡은 상태로, 자, 이렇게 한 번을 감고, 지금 이 상태에서, 어, 요건 포인트 끈이라거든요.
덮어서? 네. 아, 네. 네.
짧게 잘라가지고 위에다가 올려놓고,
네. 아, 이게 이거 구매할 때 이것도 따로 구매해야 돼요?
아니요, 다른 끈인데 제가 그냥 자른 거예요.
네. 아, 다른 끈인데?
포인트로 쓸, 예.
아, 아, 색을 넣어주려고 포인트를.
이걸 응용하시는 거예요. 두 개를 쓸 수도 있고 하나만 쓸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네, 더 예쁘게 만들려고
어, 영상이 너무, 네.
이렇게 하고 지그재그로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위로 감고 한 번은 아래로 감고,
한 번은 위로, 한 번은 아래. 아, 그래서 밑에 포인트 끈이 보일 수 있도록 반절이.
네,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한 번은 아래로, 한 번은 위로.
음, 맨 처음 시작한 것도 덮어버리나요? 이렇게 하면서?
맨 처음에 이렇게 덮고 시작해요.
아, 얘는 그, 나중에 잘라버리나요?
네, 그건 자릅니다.
아,
이렇게 이 정도 오면은 여기서 안 풀려요.
네.
네.
아, 그때는 손을 놓고.
네, 처음에만 잡고, 네, 중간부터는 이제 놔도 돼요.
아, 제가 유튜브에서 이거 가위 끈을 이렇게 돌리는 거 봤는데, 저는 안 해봐가지고, 근데 선생님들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더라고.
네, 그렇죠. 근데 이거 금방 배우시더라고요. 어려운 게 아니라서.
가위가 이렇게 끈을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이렇게 모양도 예쁘고 또 찾기가 좋더라고요. 아, 어떤 가위가 무슨 색인지 딱 아니까 그렇기도 하고 또 이렇게 그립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렇죠. 그립감이 좋아지죠. 네.
이렇게 손이 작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해야 또 손이 또 맞기도 하잖아요.
네. 재질 자체가 가죽이다 보니까 미끄러지지가 않죠.
어, 예. 음.
예.
아, 그 계속 돌리나요? 거기까지?
예, 계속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디까지 가요?
이러다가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쯤 와가지고 이 남은 부분을 잘라요.
음. 네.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가위로도 잘라보고 커터칼로도 잘라봤는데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아, 네. 포인트 한 거 자르고.
자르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네, 너무 짧게 잘랐네.
음.
이제 덮어버리면 돼요. 끝에 가서 이제 없어지죠.
네네네. 덮어버리고,
네. 이걸 계속 밀면서 해야 돼요.
꼼꼼하게 이 틈에 틈이 생기면 안 되니까.
예. 잘, 잘 감아주세요. 이 제, 제가 현자를 주고 사는 겁니다.
예.
<laughs> 잘 감아주세요. 후쿠이 가위. 아니, 저는 이 후쿠이 가위가 사실 전국에 딜러님들 계시는데 일주일 동안 무료로 쓸 수 있게 해주신다고 그래요. 어떤 가위든 맞나요? 어.
보통 슬라이스 가위, 예, 요술 가위, 틴닝 가위,
네. 틴닝, 그 블런트는요?
블런트 가위는 공식적으로는 없습니다.
블런트는, 아, 블런트는 좀 상할 수가 있지. 막 쓰면.
네.
아, 그래서, 음, 들으셨죠? slicing 가위하고 텐텐 가위는 대여 안 해주죠?
요, 이게 텐텐 가위입니다.
<laughs> 텐텐?
네.
텐, 아, 그러니까 요, 아, 틴닝 종류 가위.
틴닝 종류 가위들에 해당합니다. 네.
들으셨죠? 틴닝 종류 가위, 이렇게 발이 있는 가위, 일주일 동안 써볼 수 있는 기회를 무료로 대여료 없이, 어, 렌탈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삼십오 퍼센트가 모발이 날아간대요. 근데 너무 많이도 안 날아가고 너무 적게도 안 날아가서 너무 좋더라고요. 질감 표현하기가. 그냥 이거 진짜 써봐야 돼. 그냥 써보고 안 사도 되니까, 어, 전국에 있는 딜러님들에게, 어, 혹시 모르면 제가, 어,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써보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텐텐도 너무 좋은데요. 어, 텐텐도 욕심이 나는데 이제 가격이 있다 보니까 일단 요것부터 질렀습니다. 아, 이렇게 질감 표현할 때, 텍스처 할 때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머리가 날아가는지 몰라요. 손님들이 머리를 자르는데 눈치를 못 채더라고. 가위 좋아서 제가 구매를 하는 거고, 제가 요 가위를 한번 써봤어요. 근데 똑같은 가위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제가 돈 주고 구매한 가위고, 요렇게 요 가위를 대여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한번 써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요렇게 지금 완성이 됐는데, 어, 여기 끝에 이거 처리할 때 못 봤네. 이거 끼고 여기 할 때 어떻게 해요? 그냥 묶고 나서 땡기나요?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laughs>
아, 제가 말아니라고.
그냥 여기 제가 링을 갖고 다녀요. 이렇게 그냥 링, 이 끈에다가 링을 넣어서 그냥 감는 겁니다.
네네. 네. 아, 끝 마무리는 그냥 이렇게 한번 묶고 빼나요?
딱히 특별한 작업 없이 넣어. 네, 마무리도 시작할 때처럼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나서 본드는 어디 칠해요?
한 번만 넣고, 네, 본드는 여기가 안 풀리게 위에다가 살짝 얹어주는 거예요.
여-, 여기도, 여기하고 여기요?
여, 여기랑 여기만 두 군데.
아, 이렇게 끈 묶는 거, 이게 보셨죠?
네.
방언이 터져가지고 그냥 막 말을 하느라고 이걸 못 보여드렸는데, 뭐, 대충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한번 감고, 한번 빼서 감고, 넣어서 감고, 이렇게 해서 돌린 다음에, 여기 링 그냥 꽂아가지고 돌리고, 나중에 한번 묶어서 자르고 여기다 본드 한 방울, 본드는 강력 본드인가요?
네.
강력 본드 한 방울 이렇게 살짝 얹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요 가위가 제 가위입니다. 이제 이건 제 거예요. 가위 네.
<laughs>
대여해준다고 하니까, 하신다고 하니까 전국에 있는 딜러님들 다 계셔요. 문의하셔서 무료로 이렇게 한번, 어, 써볼 수 있도록, 네, 추천드립니다. 이제 아까 말했듯이 약간, 어, 이렇게 thinning 종류? blunt 가위는 아니에요. blunt 가위는 막 쓰면 나가요. 아무리 좋은 가위라도. 그래서 blunt 가위는 데미지가 있어서 안 되고 thinning 종류의 가위로, 네, 그렇게 합니다. 너무, 너무 허접하다.
아니, 너무 좋아요.
<laughs>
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 coffee yet. You've got no makeup. How do you look so fine? Bust up, bust up. How did I make you mine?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